2023년 4월 18일 오늘은 출근하면서 언니네 집에 잠깐 들렀습니다. 사람들이 아파요 전도지를 전해주기 위해서입니다. 언니에게 전도를 몇 번 했지만 언니는 그냥 유튜브로만 듣겠다고 해서 저랑 같이 무릎 신학교 사역엔 참여를 못했습니다. 아쉽지만 언니도 이번 이 전도지로 인하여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버지의 귀한 자녀가 되기를 간곡히 원합니다. 그리고 아시는 권사님에게, 전도를 많이 하시는 권사님입니다. 그분에게 전도지 25부를 택배로 보내기로 했습니다. 그분 또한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주어서 이 전도지가 사람들에게 많이 기도가 되어 아픈 곳들이 낫고 마음이 치유되는 그러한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전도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주님과 동행한 하루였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